반갑습니다. 팔월 십이일 금요일 새벽 말씀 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하시는 가운데 마음이 가난하고 의에 주리고 그리고 핍박을 받는 자들은 기뻐하고 뛰놀라고 뛰놀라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그러나 세상적인 것에 속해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멸시하는 오늘 정반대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화 있을진저라는 말씀을 사용하셨습니다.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배부른 자여, 화 있을진저 너희 웃는 자여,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복된 자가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화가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 화를 당하는 자인가? 어, 이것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당하게 되는 길로 가는 어, 참 안타까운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있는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화 있을진저의 첫째는 바로 부유한 자라고 했습니다. 어, 너희 부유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아도다. 오늘 이 부유한 자, 다시 말해서 세상의 육신적인 것이 가득하여 풍요로운 자를 말합니다. 오늘 이 사람들이 왜 하나님은 화 있을진저라고 했던 것인가? 오늘 그들은 세상적으로 많은 것을 가졌기 때문에 마치 자신들이 삶의 행복을 창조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를 멸시하고 가볍게 여기는 그런 자들. 결코 하나님을 원하지 않는 사람 복될 수가 없습니다. 세상적으로 아무리 부유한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 풍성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들어갈 틈이 없다는 것은 바로 화를 자초하는 사람들입니다. 단, 단면적인 예로 누가복음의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사건이 나옵니다. 부자는 참으로 부유한 자입니다. 물질적으로 풍성했고 날마다 화롭게 풍악을 울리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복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삶의 길고 짧은 것은 대봐야 알지만 오늘 부자의 대문에서 얻어먹고 사는 거지 나사로, 결과론적으로 볼 때 부자는 화 있을진저가 대상이 되었고 지옥의 형벌에 떨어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에 부요한 그 자체가 하나님이 들어갈 수 있는 틈이 없다면 오늘 그들은 지옥의 화를 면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나사로는 가난할지라도 늘 하나님의 신앙 가운데서 살아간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 부유한 것 때문에 하나님조차 멸시한다면 오늘 화를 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고 우리는 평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배부른 자. 어, 배부른 자에 대해서 화 있을진저라고 합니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자, 오늘 이 배부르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굉장히 세상 것으로 만족하면서 부족함이 없는 것처럼 그래서 그렇게 자만하고 교만하게 살아가는 부류의 사람들을 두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참으로 이 세상의 것으로 배부른 사람이 진정한 그러한 배부른 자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배부름은 바로 하나님으로 가득 차게 되고, 하박국 선지자가 이야기한 대로 감람나무, 포도나무, 외양간의 수요, 사유, 소유, 어, 뭐 이런 것 없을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한다 하는 이 하나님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으로 배부른 이 사람이 진정 배부른 자이지, 하나님 없는 그런 세상적인 것으로 만족함을 누리고 배부르다는 그런 오만함 속에 살아가는 그들의 결과는 참으로 헛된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적인 물질적인 것으로 말하면 솔로몬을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의 부귀영화 전무후무합니다. 굉장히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서 살았습니다만 물질적인 것에 대해서 유독하게 솔로몬은 전도서에서 굉장히 허무한 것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다. 세상 말로 세상의 것은 일장춘몽이라 하는 말과 같은 것이죠.
오늘 모든 것을 경험했던, 물질적인 것에 경험했던 솔로몬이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배부르기를 원합니까? 우리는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배부르게 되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삶이야말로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을 목자로 섬기고 살아가니까, 하나님으로 가득하니까, 하나님으로 배부르니까 그의 삶이 진정으로 부족함이 없는 삶이 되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야말로 가장 배부른 삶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것으로 가득 차다 할지라도 내 곁에, 내 삶에 주위에 하나님이 없다는 것은 마치 빈들판에 어둠 속에 혼자 몸부림치는 그런 사람과 같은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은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내가 그로 더불어 먹으리라고 하신 주님과의 교통의 역사는 바로 부유한 것 때문에 배불러서 전혀 마음 문을 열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중요한 말씀이 되고 있으므로 오늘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한 종교적인 그러한 성립이 아닙니다. 나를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말씀이므로 나의 진정한 어, 아버지 그 하나님을 어, 모시고 하나님으로 배부르게 되는 그 삶이야말로 진정으로 배부른 삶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웃는 자여, 예수님께서는 어, 웃는 자가 화 있을진저라고 했습니다. 지금 화 있을진저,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울리로다. 다시 말해서 세상 쾌락으로 인해서 마치 행복한 것처럼 어, 웃음으로 떠들썩하고 굉장히 에, 그들은 이 세상에 도취되어서 살아가는 모습을 말합니다. 어쨌든 어, 이 세상의 물질이든 쾌락이든 어떤 것이든 그 속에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없다면 오늘 그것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 우는 자여, 세상의 쾌락에 도취되어 가지고 즐거워하는 자여, 너희들은 애통하며 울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심지어는 알코올 중독, 마약까지 된 사람들이 잠깐의 웃는 삶을 살아갑니다마는 점점 더 그 사람을 피폐하게 만든다는 사실처럼 오늘 세상의 쾌락에 도취돼가지고 전혀 하나님과 관계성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결국은 애통하며 울게 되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 앞에서 참으로 세상 것으로 인해서 웃는 쾌락에 도취돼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벗어버리고 우리의 생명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삼백십 장입니까 십이 장입니까 찬양에 이전에는 세상낙 즐겼어도 이제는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한다는 그런 찬양 가사처럼 예수를 몰랐을 때는 세상에 여러 가지 쾌락에 젖어 살아갔습니다만 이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행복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하는 가운데 진정한 배부름이 있고 진정한 웃음이 있고 진정한 기쁨이 있다는 사실 앞에서 오직 우리는 세상적인 쾌락과 세상적인 배부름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배부르며 예수로 인해서 만족하며 충만한 생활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